우리는 하고 싶은 게 많다. 하지만 아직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고
우리의 성공을 위해서 달려가며
열심히 몸으로 부딪히고 기죽지 않고 살아가는
우리는 알바생이다.
나는 니네들의 사장이다. 그치? 근데 니네들 일 안 하고 뭐하냐? 뒤질래? 일하자. 나 당분간 며칠 일 때문에 못 나오니까 가게 잘도 보고 있어. 농땡이 피우지 말고.
네, 걱정 마시고 저만 믿고 편히 잘 다녀오세요.
예, 다녀오십시오.
네가 제일 걱정이다. 갔다 올게.
다녀오십시오.
다녀오세요.
음. 네가 제일 잘 나가잖아.
수연아, 손님도 없는데 더 쉬고 있어.
아, 네 언니. 이것만 마저 할게.
아, 이제 손님 안 왔으면 좋겠다.
음, 사장님한테 다 이름 쓰고.
아니, 손님 오면 청소를 못 하잖아. 아, 정말.
음, 나간다.
어서 오세요. 입니다.
응? 저 손님 그 손님 아니야?
뭐가? 아, 저 진상 또 왔네 진짜.
치즈피자 하나.
네. 수연아, 치즈피자 하나 해줘.
아, 네. 주문하신 피자 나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, 손님.
야야, 저 손님 오늘도 진상 피우면 나 진짜 안 참는다. 오빠 해병대 나오려 했던 거 알지? 알아 몰라?
알아.
나 진짜 말리지 마라.
아이고, 네가? 네가 잘도 그러겠다. 아주 입만 열면 구라가 아주 입벌구야, 입벌구.
얘들아, 싸우면 안 돼.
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
오빤 키도 작으면서.
반말 쓰지 마!
오빤 키도 작으면서요.
여기가 어디예요?
저기 저기.
아, 네?
피자 맛이 왜 이래? 왜 이따구로 만들었어? 누가 만들었어 이거?
잠시만요.
삼 번 테이블 피자 누가 만들었어?
어? 그거 내가. 왜?
빨리 삼 번 테이블 가봐. 아, 진짜 진상이네. 씨.
저 혹시 부르셨어요?
넌 뭐야, 이 새끼야. 이 피자 네가 만들었어?
아, 네, 제가 만들었는데.
왜 내 것만 이렇게 만들었어? 맛없잖아.
그 손님, 뭐가 이상했는지 말씀해 주시면.
아니, 네가 만들어 놓고 왜 나한테 물어보는데?
근데 손님, 그 피자는 다 드신 것 같아가지고.
아니, 어쩌라고. 피자가 맛이 없다고. 내가 먹었는데 맛이 없어서 이러는 거라고. 누가 이런 거 먹고 돈 내냐고. 나 돈 못 낸다고.
진짜 죄송합니다. 근데 피자를 다 드셔가지고 이게 어쩔 수가 없는.
저럴 줄 알았다.
왜 말귀를 못 알아먹냐고. 내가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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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만하냐고.
진짜 죄송합니다.
아, 또 오셨네요, 손님. 안녕하세요. 오늘도 피자 남김없이 드신 거 보니까 입맛에 맞으셨나 봐요. 근데 이럴 때마다 오셔서 그러면 곤란해요. 제가 본 것만 해도 벌써 세 번째인데. 저희 사장님께서 손님 오면은 경찰 부르라고 하셨었는데 어떡해.
잘 먹었습니다. 계산 어디서? 카드 되나요? 삼 개월 주세요.
어, 손님 카드!
야, 뭐야, 무슨 일이야? 아씨, 또 공도 다녀갔어? 아, 공도가 진상 피우면 나 부르라니까. 오빠가 다 해결해 준다니까. 바로 one, two. 왜?
소연아, 미안. 아까 많이 놀랬지?
아니야, 괜찮아. 내가 만들었는데. 아, 너도 많이 놀랐겠다.
어, 괜찮아.
미안해.
저 여우 같은 기집애.
이래 사. 레디, 액션.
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.